우리 주인공 타쿠미는 우연히 차원이동의 운명적 사건에 휘말려 목숨을 잃고 그 여행이 시작되네. 눈을 뜨자마자 그는 영혼의 형태로 깨어나 여신 앞에 서 있었어. 여신은 타쿠미에게 그가 마드 세계로 소환되었고 이 세계의 사람들에 의해 불려왔다는 걸 알려주네. 노린, 이 이계의 여신이 일어난 안 좋은 일에 대해 사과를 해. 노린은 쉽게 설명해. 소환 주문이 다른 세계에서 사람들을 무작위로 끌어들이는데 타쿠미는 선택 목록에서 제외되었지만 어쩌다 끼어든 거라고. 요약하자면 이건 오류지 기능이 아니야. 그 소환 주문은 위험해서 금지되었는데 그자들이 여신을 속이고 나쁜 목적으로 썼어. 노린은 화가 나서 지팡이를 부러뜨리고 욕을 퍼부어. 타쿠미는 여신이 이렇게 화를 내는 걸 보니 정말 분노가 쌓였단 걸 느껴. 사건을 알게 된 후 그녀는 개입하려 했지만 실패해 결국 타쿠미의 죽음으로 이어졌어. 이제 노린은 보상으로 타쿠미가 이 이계에서 새 삶을 즐기게 해주고 싶어해. 소환된 다른 사람들은 시도니아 제국에서 안전하게 지내고 타쿠미만 남았어. 지구로 돌아갈 수 없으니 그는 운명을 받아들이고 새 인생을 시작하되 노린의 무한한 혜택과 함께 먼저 여신의 축복이야. 이 세계는 게임이나 일본 애니처럼 재밌는 게 많아서 힘없이는 살아남기 힘들 테니까 타쿠미는 그 흥미로운 세계를 경험할 거야. 걱정이 크지만 노린이 안심시키며 초강력 능력을 주겠다고 해. 타쿠미는 상태창을 확인하며 이름은 그대로고 나이는 리셋됐어. 마드 세계에서는 지구처럼 직장 생활이 없으니 그는 주요 스킬을 직접 선택해야 해. 여신이 고급 제안으로 검사나 마법사를 내세워. 타쿠미는 싸움을 싫어하니 노린이 다른 선택지로 연금술사, 대장장이, 목수, 약조제사를 제안해. 그녀는 모든 걸 한데 모아 마법과 함께 주니 살아가기 쉬워질 거야. 처음으로 뭔가를 몸에 집어넣으니 아파오며 그는 아스가 대륙으로 떨어져 두 번째 삶을 시작해. 그는 설명이 너무 적다고 불평하지만 여신은 더 말하지 않아. 이미 끔찍한 감정을 느끼고 있네. 진짜 불운이야. 근처에 물이 보이니? 타쿠미는 거울처럼 보니 자신은 정말 잘생겼단 걸 깨닫고 위로받아. 가방을 확인하니 여신이 음식, 물, 생활용품을 모두 준비해줬어. 타쿠미는 과거를 잊고 이 세계에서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한다고 다짐해. 상태창을 다시 보니 노린이 추가한 수많은 스킬이 보이네. 먼저 마법은 불, 물, 바람, 땅의 네 가지 기본 속성을 가지고 있어. 초기 직업은 연금술사와 대장장이야. 게다가 시간공간 마법과 여신의 축복이 더해졌어. 하지만 그는 이게 문제를 일으킬까봐 싫어해. 그래서 상태창의 일부를 숨겨 쉽게 살기로 해. 마법에 대해 그는 자신의 능력을 먼저 테스트해보고 싶어. 물 마법부터 기본으로 시험해보니 꽤 재미있어. 바람과 땅도 신나서 이게 진짜 판타지 세계라는 걸 확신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니 우선 목표는 마을을 찾는 거야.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니 목표는 그래야 이곳에 대해 더 알아볼 수 있지. 우연히 안정적인 가지를 보니 전투도구로 쓰고 싶어. 감정 능력으로 나무 조각의 정보를 확인하니 찬스라는 나무 괴물에서 나온 거야. 이 나무는 품질이 높아서 간단한 무기로 딱이야. 안전을 위해 그는 약초를 찾아 약을 만들어. 감정 능력 덕분에 모든 게 쉽게 돼. 그렇게 다양한 식물을 잔뜩 모아서 인벤토리에 넣어. 그는 여신에게 이런 스킬을 주셔서 감사해. 갑자기 소녀의 비명소리가 들려. 그 아이는 영리하게 타쿠미에게 달려와 숨었어. 실은 그녀가 소처럼 큰 토끼에게 쫓기고 있었어. 그 토끼는 무시무시하게 사납게 보이니 타쿠미도 무기를 들고 방어해. 소년은 그 생물이 자신을 잡아먹을 거라고 말해 그를 놀라게 해. 이 세계의 토끼는 풀을 먹지 않고 사냥을 하네. 그가 달려들자 타쿠미는 진정하고 머리를 베어 쓰러뜨려. 정보에 따르면 그 뿔은 약으로 쓸 수 있어. 놀랍게도 그는 새로운 직업 용사를 얻었어. 평범한 것만 있을 줄 알았는데 구해진 소녀는 감사 인사를 해. 묻자 그녀는 보마을 근처에 산다고 해. 약을 채우다 보니 실수로 숲 깊이 들어갔어. 그 말을 듣고 타쿠미는 함께 가자고 제안하고 동의받아. 그는 기뻐하며 오늘 밤은 야외에서 자지 않아도 되겠네. 함께 가자고 제안하고 동의받아 그는 기뻐하며 여동생이 오빠에게 속삭이네. 토끼를 데려가. 그 고기가 정말 맛있을 테니까. 그 말에 타쿠미는 토끼를 아이템 가방에 넣어 안전하게 보관해. 여동생이 오빠를 보며 오빠 정말 대단해 라고 칭찬해. 타쿠미는 속으로 중얼거리네. 망했어. 이 기술 숨기려 했는데 상황이 이렇게 되다니. 두 형제는 서로 이름을 소개하며 여동생이 몰리라는 걸 알게 돼. 둘이 이름을 소개하니 소녀는 몰리래. 시도니아 제국으로 장면이 바뀌니 소환된 세 사람은 아직 무슨 일이 일어난지 모르고 있어. 누군가가 나타나 그들을 용사라고 부르며 소환에 응답해준 데 감사해. 그들은 같은 반 친구라서 서로를 의지할 수 있어. 그들의 목표는 이곳을 구하는 거라며 용사에게 도움을 간청해. 두 사람은 불만족스러워 갑자기 끌려온 게 마음에 안 들어. 상대는 모든 걸 자세히 설명하겠다고 하며 소개를 시작해. 그녀는 시도니아 제국의 제일 황후 엘리자베스야. 아름다운 외모를 지녔지. 바로 그 자리에서 그녀는 두 사람에게 호감을 주네. 유일하게 경계를 하는 사람은 아은이야. 갑자기 그녀는 노린으로부터 축복을 받고 감지 능력을 얻어. 그 덕에 아은은 눈앞의 상대가 너무 위험하다고 느끼며 믿지 말라고 경고받아. 본능만 따르면 올바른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야. 타쿠미에게 돌아가 보니 이미 저녁이야. 딸을 구해준 걸 알자 몰리의 가족이 무척 감사해. 그들은 사냥꾼 방가, 아내 마타, 그리고 대장장이 삼촌 보본이라고 소개해. 본론으로 들어가 타쿠미는 마을에 머물고 싶다고 하니 그들은 동의해. 이 지역은 광석과 약초가 풍부해서 주민들은 관련 일로 발전하고 있어. 이걸 창조의 천국이라고 불러도 좋을 거야. 타쿠미는 감사하지만 여기에 여관이 없단 게 아쉽네. 보답으로 가족은 그를 위해 집을 지어주겠다고 해. 마을 사람들은 빈 땅에 타쿠미를 살게 해주고 함께 도와. 게다가 직접 나서서 돕기까지 해. 이를 줄이기 위해 그는 땅 마법을 사용해 기초를 만들었지만 에너지를 많이 써서 피곤해. 보본 삼촌은 타쿠미의 마법을 보고 칭찬해. 그들은 별로 캐묻지 않고 즐겁게 지내. 나머지는 우리가 처리하라고 해. 그렇게 타쿠미의 새 삶이 시작됐어. 몇 날 후 작은 집이 완성됐어. 목수 스킬로 그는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만들어. 현재 스탯도 증가 중이고 용사와 마법사가 레벨 삼이야. 하지만 그는 싫어하니 마을에 맞게 연금술사와 대장장으로 바꿔. 자원이 너무 많아서 조금 채취해서 제작을 시작했어. 가장 특별한 건 마력 광석이야. 마나를 흡수할 수 있으니까. 내 목표는 이걸 다 블록으로 만들어서 그 다음엔 마음껏 이용하는 거지. 보통은 큰 용광로가 필요하지만 내 특별한 기술 덕분에 연금술사 직업만으로 충분해. 한참 만지작거리다 보니 타쿠미가 성공적으로 쇠개를 만들었어. 하지만 마나 소모가 꽤 크네. 새로운 것들에 흥분해서 그는 계속 진행해. 결국 여동생이 찾아왔을 때 타쿠미는 완전히 지쳐 보였어. 처음엔 무슨 일인가 싶었지만 사실 마력 고갈이었어. 몰리가 이 일을 엄마한테 말하니 타쿠미는 꾸중을 들었어. 이제부터 제작하려면 모두의 감시를 받아야 해. 방가 삼촌이 젊은이에게 회복약병을 주며 일을 계속하라고 해. 그렇게 두 엄마와 딸의 감시 아래 나는 성공적으로 순수 금괴와 다른 금속들을 만들었어. 대장장이 직업으로 재료를 사용해 냄비와 송곳을 만들었지. 연금술사의 기술은 눈에 띄게 발전했어. 타쿠미는 이곳에서 물 만난 고기처럼 자원이 절대 부족하지 않으니까. 다음 날들 나는 보봉 삼촌을 따라 무기 단련을 배웠어. 마법을 소유하고 있어서 필요한 때마다 온도를 높여줬어. 덕분에 무기는 고온과 안정된 상태에서 완벽하게 만들어졌어. 이건 삼촌이 처음으로 이렇게 좋은 무기를 만든 거라 정말 기뻐했어. 이렇게 해서 대장장이 기술이 젊은이의 대장장이 기술이 사십 레벨에 도달했지만 연금술은 최근에 전혀 오르지 않아. 다음날 아침 그는 방향을 바꿔 약 만들기로 하고 방가 삼촌에게 몇 병을 요청했어. 젊은이는 이전에 모은 풀들로 비슷한 걸 만들어 볼게 라고 말했어. 그가 그렇게 열정적이라서 그 사람은 몇 병을 내주기로 했어. 지침대로 하다 보니 그는 회복약을 성공적으로 만들었지만 색깔이 평소보다 덜 진했어. 더 많은 풀의 효과를 알기 위해 타쿠미는 대담하게 자신의 몸을 실험으로 사용했어. 결과는 몇 번이나 죽을 뻔했지만 정화와 회복 기술 덕분에 살아났어. 위험했지만 그는 독저항 상태를 얻었어. 아직 정신을 차리기도 전에 갑자기 무장 멧돼지가 나타났어. 이름처럼 그 몸은 완전히 단단해. 타쿠미가 창으로 찌르지만 멀리 튕겨나가. 바람 마법으로 공격해도 효과가 없어. 게다가 뒤에 다른 괴물이 있는데 그 멧돼지에게 맞아서 내 편이 된 것 같아. 덕분에 그는 위험에서 벗어났어. 하지만 작은 거미는? 그래도 타쿠미는 목숨을 걸고 접근해 연금술사의 능력으로 괴물의 머리를 분해했어. 다행히 성공했지만 정말 아팠어. 그는 힘겹게 작은 거미에게 다가가 괜찮아 라고 물었어. 거미는 거의 죽을 지경인데도 여전히 묻네. 구해준 덕분에 거미는 회복으로 보답했어. 모든 게 끝난 줄 알았는데 갑자기 길들임 능력을 얻었어. 그래서 거미를 애완동물로 만들었어. 생긴 게 꽤 귀엽네. 그래서 등에 있는 무늬를 보고 따라다니게 허락했어. ip사귀처럼 생겨서 풍이라고 이름을 지었어. 잃어버린 다리는 다시 자라났고 몸도 조금 커졌어. 양쪽은 신비로운 감각으로, 양쪽은 신비로운 감각으로 소통할 수 있게 됐어. 풍은 진화해서 기뻐 보였어. 진화했어. 그들은 멧돼지를 그렇게 그들은 멧돼지를 마을로 가져가 모두를 놀라게 했어. 더 중요한 건 그 독거미가 민에게 붙어 다니니 사람들은 안심을 위해 물었어. 타쿠미는 이미 길들였어 라고 말했어. 보부 삼촌은 이런 종류는 보통 동물만 길들이지 곤충 괴물은 처음이야 라고 물었어. 오늘의 성과는 바로 그 멧돼지 하나야. 그래서 마을은 잔치를 열었어. 당연히 귀중한 재료는 민에게 돌려줬어. 두 삼촌은 이걸 도시로 가져가 팔아라. 엄청난 돈을 벌 수 있을 테니까. 지금 마을은 타쿠미 덕분에 더 밝아졌어. 아쉽게도 그는 이런 작은 마을에 영원히 머물지 않을 타입이야. 여신은 그의 순탄한 삶을 보고 기뻐했어. 다른 친구가 놀린에게 묻네. 그에게 모든 걸 주면서 그에게 무슨 희망을 품은 거야? 그녀는 왜 그를 데려온 진짜 이유를 숨겼어? 제국이 소환을 시작하기 한 해 전부터 타쿠미는 다른 용사들보다 먼저 이 새 삶을 경험했어. 아침에 일어나 보니 갑자기 몸이 빛나고 있었어. 그건 작은 거미 때문이었어. 그래서 그는 야단쳤어. 왜 나한테 이러는 거냐고. 풍은 사과하는 표정으로 주인이 놀아주지 않으니까 그랬어 라고 했어. 지루해서 장난친 거야. 요즘 타쿠미는 회복약 만들기에만 집중하니 다른 일은 신경 쓰지 않았어. 그래서 사과하고 오늘은 만들지 않고 데리고 놀아주겠다고 했어. 듣고 나니 풍은 기뻐서 주인을 안았어. 바로 그때 누가 들어왔어? 마사 아줌마가 이 광경을 보고 타쿠미가 잡아먹일 줄 알았어. 민은 장난친다고 설명했어. 그때 마사는 풍이 만든 실을 보고 욕심이 생겨 그들을 놀라게 했어. 잠시 후 마사는 그 실로 세련된 옷을 만들었어. 마을의 다른 여자들이 보고 민을 칭찬하며 거미실이 정말 대단하네 라고 물었어. 설명하니 이건 귀족들이 사치품으로 사려고 애쓰는 물건이야. 갑자기 풍은 마을에서 일자리를 얻었고 놀러가는 걸 까맣게 잊었어. 더 정확히 말해. 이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니 민과 함께 가는 걸 안 하네. 어쨌거나 풍이 기쁘면 그게 다야. 그 덕분에 젊은이는 다른 일에 집중할 수 있었어. 마을에서 배울 게 다 배웠으니 다음엔 도시로 가서 연금술사를 더 공부하고 싶어. 문제는 어떻게 사람들에게 작별을 고할지. 다들 이 젊은이를 너무 좋아하니까. 보부 삼촌 집에 가서 그는 새 갑옷을 받았어. 신발도 더 단단하게 만들어 가끔 발차기가 필요할 테니까. 그때 방가 삼촌도 와서 상황을 봤어. 두 사람은 젊은이가 마을을 떠날 거라서 조금 슬퍼 보였어. 발전의 길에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배우는 건 필수야. 도시에서 더 많은 기술과 자원을 만날 수 있을 테니까. 거기서 거래 수요가 크니 타쿠미처럼 잠재력이 있는 자에게 딱 맞아. 운 좋게 다음 주에 보스에서 상인이 오니 두 삼촌은 그와 함께 가라고 조언했어. 타쿠미는 한 달 동안 지지해준데 고개를 숙여 감사했어. 다음 날 마사 아줌마가 뿔토끼 내장을 버리려 하니 그는 이게 가장 맛있는 부분이잖아 라고 물었어. 하지만 기생충에 감염됐으니 먹으면 병에 걸릴 테니까. 그래서 그녀는 청소할 사람이 없어서 버리려 했어. 듣고 나니 민은 내가 할 수 있어 라고 자랑했어. 바로 그 자리에서 재료가 완전히 깨끗해졌어. 먹을 수 있게. 그가 빛속성 마법을 쓰는 걸 보고 아줌마는 걱정스러워졌어. 마사는 감사하며 조언했어. 이런 마법은 사람들 앞에서 쓰지 마. 마을에선 괜찮지만 사회 밖에서라면 분명 노려질 테니까. 이 세계에서 빛 마법을 쓰는 자는 드물어서 돈벌이가 쉽지만 위험해. 나쁜 놈들이 알면 민은 도구로 이용될 위험이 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 타쿠미는 마을에 보답하기 위해 튼튼 벽을 쌓았어. 이제 공격을 안 할 테니까. 한 주 동안 그는 사람들을 돕는 새 걸음에 집중했어. 이게 민이 생각한 최선의 보답이야. 몇 날 후 방가 삼촌의 지인 상인이 와서 매우 놀랐어. 얼마 안 돼서 모든 게 이렇게 변했네. 그 피피씨씨는 물품을 유통하는 사람으로 자주 마을에 와서 의뢰를 받았어. 사람들이 도시로 잘 안 가니 이런 사람이 필요하니까. 타쿠미는 모든 걸 준비하고 인사하러 갔어. 이전에 말한 대로 피피씨씨는 보트 상류의 사람이야. 그의 목적지도 바로 그곳이야. 떠나기 전에 젊은이는 두 삼촌에게 백 병 넘는 회복약을 남겼다고 말했어. 누군가 다치면 그걸 사용해. 사업가로서 그 사람은 이 물건이 좋다고 빌려봤어.
기본 회복약이지만 구조가 아름다우며 색깔이 훌륭해. 하지만 다른 기회에 그래서 사고 싶었지만 다른 기회에 미뤘어. 거의 모든 마을 사람이 그를 배웅하러 나왔어. 마사 아줌마는 한 주 동안 새 옷을 만들어줬어. 풍의 특별한 실로 만들어서 정말 튼튼해. 몰리는 작은 거미에 대해 물었어. 지금 자고 있대. 그래서 모두에게 작별을 고하고 좋은 일만 생기길 빌었어. 새 옷을 입으니 타쿠미는 정말 좋아했어. 아름답고 그가 자주 쓰는 마법 무늬도 새겨져 있네. 시간은 길지 않았지만 그들의 유대는 강했어. 당연히 그는 완전히 떠나지 않고 자주 방문하겠다고 약속했어. 그렇게 젊은이는 마을 사람들의 배웅 속에 떠났어. 차에 탄 사람들까지 감동됐어. 이 마을은 민이 이 세계에서 처음 산 곳이니까. 그래서 마음속에 고향으로 새겼어. 피피씨씨는 그가 너무 사랑받는 걸 보고 새 호위가 자신을 소개했어. 금발은 흰 미트, 빨간 머리는 알, 그리고 그 아저씨는 보가야. 그들은 고용된 모험가야. 마을 근처는 괴물이 적지만 멀어질수록 있으니까. 그래서 이 세 사람이 보호하는 건 필수야. 두 형제가 그 가방을 보며 물었어. 타쿠미는 주저없이 내 마수는 암살자 거미야 라고 말했어. 듣고 나니 그들은 충격받았어. 이런 걸 길들이다니 믿기지 않아. 알이 호기심에 고개를 들이밀었지만 풍이 때려서 멍했어. 당황해서 사과하지만 히슨미는 당황해서 사과했지만 히슨 그 탓이라고 하지 않았어. 이미 자고 있는데 고개를 들이밀다니. 놀랍게도 풍은 보가 같은 사람과 친해져서 먼저 붙었어. 부모가 아이를 안는 것처럼 느껴졌어. 그럴 때 피피씨씨가 방금 본 회복약에 대해 물었어. 더 있으면 팔아주길 바란다고. 그는 사업 기회를 봤으니까. 타쿠미는 팔겠다고 했지만 흥정하기 전에 괴물이 나타났어. 이제 세 사람이 할 일이 생겼어. 기뻐했어. 모험가로서 평화로운 여행은 지루하니까. 그렇게 사자 이빨팀이 고블린 무리를 막아섰어. 아래 눈에는 이십 마리쯤 숨어있대. 다 끌어내서 한 번에 때려 부술 거야. 그는 원거리 사수고 다른 두 사람은 가벼운 전사야. 어쨌든 이런 작은 요정들은 문제도 안 돼. 빠르게 모두를 쓰러뜨려. 민과 피피씨씨는 안심했어. 풍은 싸움을 보며 보가를 칭찬했어. 정말 멋져. 다른 두 사람은 좀 평범하다고. 여행은 그렇게 사흘을 더 갔지만 다른 일은 없었어. 그들은 젊은이를 보텐으로 환영했어. 다양한 종족이 사는 큰 도시야. 일이 있어서 모험가 길드로, 일이 있어서 모험가 길드로 가야 하니 타쿠미는 세 사람에게 길을 부탁했어. 도시에서 지내기 위해, 도시에서 지내기 위해 몇 가지 절차를 해야 했어. 풍도 등록해서 사람들이 위험한 괴물로 오해하지 않게. 타쿠미는 연금술사를 등록하고 싶었지만 여기엔 없어. 어쩔 수 없이 평범한 모험가가 됐어. 그래서 신분증을 만들기로 했어. 그는 최하 레벨부터 시작해야 하고 매달 임무를 해야 만료되지 않아. 작은 풍을 등록하니 직원이 깜짝 놀랐어. 절차가 끝나고 그는 피피씨씨에게 가서 흥정을 했어. 지금 타쿠미는 백 병 정도의 회복약을 공급하고 싶어. 상대는 이게 잘 팔릴 테니 각 회복약에 십 실버, 체력약에 오십 실버를 제안했어. 대충 계산해도 젊은이는 엄청난 돈을 벌었어. 그래서 놀랐어. 실은 명성이 없어서 가격이 좀 깎였어. 갑자기 칠백만 엔이 손에 들어왔으니 타쿠미는 뭐 할지 모르겠어. 그는 속으로 이게 나한테 너무 좋은 건 아닐까라고 생각했어. 상대가 나 같은 신참에게 왜 이렇게 할까 궁금해졌어. 한눈에 봐도 사기꾼은 아니야. 마을 삼촌들이 믿으니까 일단 걱정을 덜었어. 그리고 피피씨씨는 젊은이에게 편안히 살고 일할 만한 곳을 소개했어. 타쿠미는 생산자라서 작업실이 딸린 집이 필요하니까. 도시로 새로 왔으니 돈이 부족할까봐 그는 상회의 집을 빌려주겠다고 했어. 생각할 틈도 없이 상대는 사람을 보내 민을 데리고 구경시켰어. 집이라고 하지만 도착하니 커다란 별장이야. 토마스 씨는 이게 매우 고급 부동산이라고 했어. 월세는 일 골드 오십 실버야. 전혀 비싸지 않아. 그래서 그는 전에 누가 죽었을까봐 걱정했어. 그 아저씨는 그런 일 없어, 안심해라고 했어. 듣고 나니 그는 별장을 결정했어. 근처에 작은 작업실도 있으니까. 풍도 이 새 집이 마음에 들어 기뻐했어. 내일이 돼야 정리되니 일단 다른 데서 쉬기로 했어. 도시를 돌아다니며 도시를 돌아다니며 민은 이상한 냄새를 맡았어. 여기선 익숙하니까 문제없어. 토마스 씨는 도시의 폐기물이 하수구에 있단다. 귀족 같은 부유한 집은 법구로 청소하니까. 그건 던전이나 고대 유적에서만 찾을 수 있어서 비싸. 일반 민중의 폐기물 청소는 더 어려워. 정기적으로 사제를 고용하지만 여전히 공기가 오염돼. 다음날 주인은 별장으로 이사했어. 외부 수리는 서둘지 않았어. 먼저 편안하게 보리를 볼 변기를 만들어야 해. 석영과 점토를 섞어 옛세계처럼 형태를 만들었어. 다음은 시간마법으로 단단하게 정련했어. 민은 시간을 단축할 수 있었어. 순식간에 완성됐지만 정말 피곤했어. 바로 그 후 타쿠미는 마력 회복약을 마셨어. 정말 고됐지만 결과는 대단해. 분사기만 더하면 완벽해. 기분 좋을 때 갑자기 피피씨씨의 신음소리가 들려왔어. 그래서 그는 나가봤어. 풍이 그 사람을 고치로 감싼 거였어. 주인은 걱정됐어. 중요한 고객을 이렇게 하면 큰일이야. 하지만 생각과 다르게 그냥 휴식을 돕는 거였어. 그래서 매우 기뻐했어. 그래도 타쿠미는 사과했어. 그 사람은 화내지 않았어. 멋진 경험을 했으니까. 더 놀랍게도 변기를 사용한 후 이게 뭐야, 너무 훌륭해 라고 물었어. 타쿠미는 이 변기에는 청소 법구가 있어서 오염 안 돼 라고 설명했어. 듣고 나니 그는 놀랐어. 젊은이가 빛 마법을 쓴단 걸 알았으니까. 타쿠미는 마사 아줌마의 말 때문에 비밀을 지켜달라고 했어. 오케이 오케이 걱정 마. 아무에게도 말 안 할게. 대신 백 개 변기를 사고 싶대. 타쿠미는 동의했지만 재료와 노력이 들 테니까. 듣고 나니 피피씨씨는 민을 위해 도울 사람을 찾고 싶어졌어. 비밀을 지키려고 노예를 사는 걸 조언했어. 주종계약 때문에 안심이야. 타쿠미는 빛 마법을 잘 쓰니 신의 사도일 테니까. 게다가 이 집은 보호자가 필요해. 처음엔 노예를 사고 싶지 않았지만 필요하단 걸 깨달으니 가봤어. 길드에서 메시지가 와서 임무도 해야 하니까. 그렇게 그들은 멀린 상회로 갔어. 고급 노예를 파는 곳이야. 거기서 그는 꽤 예쁜 소녀를 만났어. 더 말하기도 전에 갑자기 쫓겨나서 이해가 안 갔어. 그녀는 왜 그가 여기 왔는지 모르지만 이곳은 아이를 위한 곳이 아니래. 타쿠미는 멀린 주인에게 가서 적합한 노예를 찾았어. 피피씨씨 덕분에 신분과 배경 비밀이 쉬웠어. 그 사람은 미니 노예를 사려면 필수 조건을 말했어. 계약 세우는 걸 그는 본 적 없어. 집에서는 이런 게 없다고 했어. 듣고 이해하니 주인은 이곳 노예가 다른 곳보다 더 많은 특권을 가졌다고 설명했어. 게다가 이곳이 보호해주니까. 주인은 주인이 가져야 할 약속에 대해 말했어. 타쿠미는 노예의 기본 권리, 음식, 옷, 잠자리를 존중해야 해. 서로의 생명을 위협하지 말아야 하고 초기 계약 외의 강제는 금지야. 노예는 주인의 비밀을 지켜야 해. 주인의 비밀을 누설하지 말아야 하고 노예는 주인의 비밀을 지키며 다른 정보도 말하지 말아야 해. 민이 상상한 대로 다른 건 민이 상상한 대로 노예야. 주인은 다양한 계약 유형을 설명했어. 예를 들어 빚 때문에 노예가 된 사람은 다 갚으면 떠날 수 있어. 죄수도 마찬가지야. 삶을 다시 시작하게 하려고. 또 다른 종류도 많아. 합법적이든 아니든. 타쿠미 씨는 전쟁 노예나 첫 번째 유형을 선택할 수 없어. 그들은 타쿠미가 자유를 줄 때까지 일할 사람을 원해. 이유를 묻자 민은 뛰어난 기술자로 밝혔어. 그리고 모든 걸 비밀로 해야 해. 타쿠미는 최대한 제작에 집중하고 싶지만 모험과 길드 임무도 해야 하니 일상생활이 어려워. 가능하면 집을 관리하고 모든 걸 처리할 누군가가 필요해. 그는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으니 미래에 누군가 노릴 테니까. 그래서 전투 능력자도 필요해. 주인은 듣고 나서 여기 딱 맞는 사람이 있다고 했어. 마리아가 불려와 소개됐어. 그녀는 어렸을 때 도둑들에게 잡혀 가족이 없으니 안심하고 둘 수 있어. 마리아는 집안 청소 외에 계산과 기록도 할 줄 알아. 정말 유용해. 타쿠미는 불평할 게 없어. 그녀를 보며 이곳 노예 대우가 좋단 걸 느꼈어. 집 관리에 대해 말하니 그녀는 할 수 있다고 했어. 그래서 민은 안심했어. 그리고 그녀가 귀엽다고 칭찬했어. 분명 많은 사람이 선택했을 텐데 왜 아직 여기 있나 걱정됐어. 마리아는 칭찬받고 기뻐했어. 나는 집안일만 할 줄 알아. 다른 일은 안 해. 라고 했어. 듣고 나니 민은 충격받았어. 그런 의도가 아니었으니까. 그는 침실 일은 절대 안 할 테니 계약 끝이라고 했어. 주인은 전투 능력자는 아직 없으니 다음에 하자고 했어. 마리아가 소피아에 대해 말하니 야단을 맞았어. 그 표정을 보니 타쿠미는 숨겨진 일이 있단 걸 알았어. 주인은 인정했어. 소피아는 강하지만 복잡한 노예야. 타쿠미는 직감에 따라 그 사람을 만나고 싶어졌어. 새로운 기술이 생긴 것 같아서 놓치지 말라고 조언하니 그는 그렇게 고집했어. 들어가 보니 소피아가 바로 그 소녀였어. 주인은 이 친구가 오십 년 넘게 여기 있었어 라고 했어. 정령족 왕국에서 전쟁이 있었어. 그때 이유 때문에 지금까지 아무도 데려가지 않았어. 그리고 주인은 팔 생각 없어. 어렸을 때부터 함께였으니까. 멀리는 그녀의 귀가 심각하게 다쳤고 팔과 다리는 움직임이 약해졌어. 일상생활엔 지장 없지만 전투에선 문제가 될 수 있어. 게다가 엘프의 특별한 능력도 봉인됐어. 아마 저주 때문일 거야. 타쿠미는 이해하고 그녀와 따로 이야기하고 싶어졌어. 멀리는 동의했어. 그녀가 이렇게 행동한 건 처음이야. 미는 이름을 소개했지만 무시당했어. 나는 쓸모없어. 포기해라고 했어. 젊은이는 얼굴을 빌려보며 확인했어. 소피아는 정말 강해. 모든 지표가 보통 사람을 넘어. 저주를 풀면 그녀의 기술을 모두 이용할 수 있을 테니까. 주인이 들어와 물으니 그는 거래를 맺었어. 그녀를 원해. 원인을 고치면 되니. 어렵지 않아. 두 사람은 오십 년 동안 풀리지 않은 걸 그가 이렇게 쉽게 말하니 충격받았어. 그는 레벨이 거의 다 찼으니까 자신있게 소피아를 고칠 수 있을 거야. 주인은 그녀를 아끼니 더 나은 삶을 원해. 그래서 계약을 허락했어. 민은 강요하지 않고 그녀가 거부할 수 있다고 했어. 소피아는 부끄러워하며 노예처럼 물어볼 필요 없어 라고 했어. 빠르게 모든 절차가 끝났어. 마리아는 기뻐하며 달려와 주인이 그녀를 데려온 걸 감사했어. 멀리는 세 사람에게 계약 의식을 했어. 이 마법은 노예를 주인과 묶으니까 걱정 마. 그녀는 민에게 정말 유용하게 될 거라고 약속했어. 소피아도 마찬가지야. 타쿠미는 조금 부끄러웠어. 잘 부탁해. 그녀는 주인이라면 존중어 안 써도 돼 라고 했어. 멀리는 타쿠미가 좋은 주인이라고 안심했어. 집에 오니 풍이 바로 달려와 환영했어. 하지만 조금 아팠어. 두 소녀는 암살자 거미를 보고 놀랐어. 민은 그건 내 애완동물 위험하지 않아 라고 설명했어. 그리고 풍에게 새 멤버를 소개해서 친해지게 했어. 집이 너무 넓으니 각자 방을 배정했어. 메라가 보니 너무 사치스럽지만 여기엔 아무도 없으니까 다 이용해. 게다가 목욕탕도 있어서 두 자매는 좋아했어. 타쿠미는 그들이 먼저 들어가라고 했어. 마법 도구가 청소하니 물이 더러워지지 않아. 두 자매는 주인이 소피아를 데려온 걸 이야기했어. 오랜 시간 고객이 얼마를 주더라도 멀린이 안 팔았는데 이제야 주인이 좋은 사람이라고 믿었어. 소피아는 상해 계약을 봤어. 안에 그의 출생과 배경이 거의 없으니 특별한 사정이 있을 거야. 가능성은 높아. 저녁에 새 멤버를 환영하기 위해 타쿠미가 음식을 만들었어. 본래 마리아의 일이지만 그녀는 너무 쓸모없는 기분이 들었어. 보자. 젊은이는 오늘은 첫날이니까 나도 바빠라고 했어. 이후엔 네가 해. 소피아가 같이 먹는 걸 묻자 당연히 그래. 집에 몇 명 없으니까 더 재미있어. 타쿠미는 그들을 노예가 아니라 동반자로 보니까 그래서 주인이라고 부르지 마. 익숙하지 않아라고 했어. 메라가 듣고 항상 타쿠미라고 불러. 다음 날 그는 필요한 물건을 가지러 갔어. 그 사람은 조심스럽게 마력종이로 포장했어. 사용시 주의해. 돌아오는 길에 그는 우연히 교회를 봤어. 그 앞에 놀린 여신의 상이 있으니 감사 인사를 했어. 게다가 제국이 이 나라 종교를 통제하는데 왜 그녀의 상이 여기 있나 물었어. 듣고 나니 그녀가 나타나 인사했어. 타쿠미를 놀라게 해서 기도 덕분에 그녀가 들었으니까 몇 마디 하러 왔어. 먼저 성광교회와 제국은 이 세계에서 그녀를 숭배하지 않아. 두 종교가 있어. 창조회와 성광회. 논리는 반대편에 있어. 오래전부터라서 통제돼도 상이 남아. 성광회는 새로 생겨서 여신의 존재를 부정해. 그들은 제국과 협력해서 신에 대한 나쁜 소문을 퍼뜨리고 창조회를 탄압해. 하지만 그녀는 인간의 사소한 일에 개입하지 않아. 결과적으로 원치 않은 일이 일어나서 시도니아 제국이 이계인을 소환했어. 너는 불운하게 따라갔고 지금 삶을 살고 있어. 이 일에 대해 정말 화가 나지만 놀린이 보상해줬으니까. 그녀는 네 안의 축복은 한정적이야. 무한하지 않아. 라고 상기시켰어. 여기 온 후로 좋은 일만 일어나고 모든 게 성공적이었어. 그건 네 안의 축복 때문이야. 살아가며 발전하다 보면 곧 축복을 잃을 테니. 타쿠미는 자신을 노리는 위험에 조심하라고. 듣고 나니 그는 걱정 마. 내가 스스로 대처할 수 있어 라고 했어. 장면이 제국으로 바뀌니 용사에 대해 많이 이야기해. 황제는 그들을 잘 이용하고 싶어 소환하기 힘들었으니까. 처음엔 상황을 모르니 세 명이 망설였지만 이제 열심히 훈련하니 곧 쓸 수 있을 거야.
듣고 나니 황제는 매우 만족했어. 결과를 기다려. 한편 아아는 두 친구처럼 훈련하지 않고 폭력을 싫어한다고 완강히 거부해. 엘리자베스는 그들의 힘을 세상을 구하기 위해 써야 한다고 외쳐. 두 친구도 어떤 일이 생기든 그녀를 꼭 지키겠다고 약속해. 아아는 이해해. 그 여인이 너무 위험해서 믿을 수 없어. 그래서 집에 돌아온 후 풍에게 한 방 맞고 땅에 고꾸라져. 소피아가 그 중요한 물건을 주우려고 하자 나는 그것을 아이템에 숨겨서 감췄어. 이게 그녀를 의심하게 만들었어. 그 물건이 마력종이로 쌓여 있어서 분명 위험하다고 확신하니까. 호기심에 그녀는 몰래 따라가서 타쿠미가 스스로 독을 몸에 바르는 장면을 봤어. 모든 걸 이해하지 못해 소피아는 이 청년이 그들을 해치려 한다고 단정지어. 실은 그는 몸을 다치게 한 다음 회복시켜서 레벨업 경험을 쌓고 있었어. 그 언니가 달려와 물어. 너는 무슨 짓을 하려는 거야, 마리아. 만약 무슨 일이 생기면 이 청년을 절대 용서하지 않겠다고 하더니 그대로 기절해. 그걸 보니 그는 전에 넘어진 상처를 치료하기로 했어. 하지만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생겼어. 이건 아마도 저주 탓에 몸이 약해진 때문일 거야. 예상대로 성공한 후 나는 새로운 스킬을 배웠어. 마리아는 설명했어. 그녀가 흥분하거나 걱정할 때마다 피로해져서 기절하는 거라고. 듣고 나서 청년도 빛의 마법으로 정화하고 회복하기 시작했어. 결합된 후 그 손상된 귀도 원래대로 돌아왔어. 마리아를 깜짝 놀라게 하며 쉬운 후 오후가 되자 그녀가 깨어나서 몸이 더 나아졌는지 물었어. 소피아는 그 전일 때문에 여전히 조심스럽게 여동생에게 타쿠미를 경고해. 그게 그들의 생각과 다르다고. 그 애는 미소 지으며 맞아. 그건 그래. 왜냐하면 타쿠미는 소피아를 치료할 수 있을 만큼 특별하니까. 처음엔 당황했지만 거울을 보니 귀가 완전히 나아서 문제점을 깨달았어. 그래서 그녀도 오해한 그의 선의를 사과하러 갔어. 그는 원망하지 않고 설명했어. 내 빛의 마법이 단 한 단계만 더 오르면 저주를 완전히 없앨 수 있어서 그래서 그 피피씨에게서 받은 독을 몸에 주입한 후 스스로 회복해 스킬 포인트를 쌓는 거라고. 노예를 구하기 위해 스스로 상처 입다니 나 말고는 아무도 못할 일이야. 소피아는 할 말이 없어서 왜 타쿠미가 그런 위험한 일을 하는지 물었어. 나 때문에. 그는 미소 지으며 말했어. 약속했으니까. 그녀를 저주에서 해방시킬 테니까. 듣고 나서 행복의 눈물이 흘러내리며 그녀는 이 생에서 영원히 그에게 충성을 맹세했어.